그럼 거꾸로 이게 되게 위험한 자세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. 우리가 top player 입장에서 이 사람이 너무 방어가 좋으니까 이 방어를 깨트리고 싶어요. 우리는 일반적으로 방금처럼 seat belt라든지 아니면 백 그랩 정도로 생각을 한단 말이죠. 근데 사실 이 사람이 되게 힘들게 되는 건 개인적으로 사이드가 제일 힘들거든요. 제가 당했을 때 마운트보다 사이드가 더 고통스러워요. 저는 개인적으로. 그럼 이 사람은 사이드를 만들면 돼요. 굳이 백을 가지 말고 여기서 사이드를 만들 거예요. 이것도 주짓수적인 움직임보다는 유도의 굳히기 느낌의 기술인데 그냥 뭐 힘을 쓰거나 이런 게 아니라 구조를 사용하는 거니까 한번 같이 연습을 해볼 거예요. 되게 안정적으로 잘 잡았어요. 그죠? 요거 요렇게 잡을 거예요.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벨트 요렇게. 벨트가 여기 없을 수도 있겠죠? 그럼 바지 잡으셔도 되는데 벨트가 제일 좋아요. 요렇게. 그리고 팔로 겨드랑이가 요렇게, 요렇게 파져요. 신기하게 이렇게는 안 되거든요. 근데 이렇게는 파져요. 겨드랑이가. 손이 얇으니까 요렇게 할 거예요. 그리고 이거 키무라 그립 요까지 돼요. 그리고 요 잡은 쪽으로 그냥 미시면서 제 몸이 따라가면 돼요. 요렇게 어렵게 넘어가죠. 이게 제가 힘이 세서 그렇다기보다 구조가 그래요. 짱짱하게 잡아요. 짱짱하게 잡고 있는데도 이 팔은 들어가요. 이렇게 잡고 몸 따라가지 마시고 그냥 요 잡은 상태에서 이 팔만 오른쪽으로 벨트를 잡았으면 오른쪽으로 핸들링 용 이렇게 잡은 다음 사이드 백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. 반대로도 해볼까요? 반대로 사람이 누웠을 때 사람의 왼쪽에서 사이드를 잡는 게 내가 세. 그러면 이 팔을 이 사이로 쏙 겨드랑이 넣어주세요. 잡아주세요. 그리고 그냥 몸만 툭 갔죠? 이 상태에서 사이드 뺏으려고 그러면 다시 일어난단 말이에요. 이 상태에서 그냥 골반 내주면서 사이드 백 이렇게 잡을 거예요. 이 다음에 막 엄청나게 막 많은 거 할 수 있겠죠, 그죠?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둘, 셋. 우리가 이렇게 seat belt 그립 잡을 때는 항상 이 사람의 사이드 혹은 사이드보다 조금 더 뒤 이렇게 해서 잡았어요. 그죠? 근데 방금 쓰는 기술을 이 사람이랑 거의 정면 이렇게 180도에서 써야지 잘 써져요. 왜냐면 벨트 잡은 손 이게 옆으로 벌어지면 내가 힘을 막 써야 돼요. 이 사람은 되게 편해요 지금. 근데 내가 요 벨트 잡은 손에 팔꿈치로 이 사람을 이렇게 눌러놓으면 이 사람은 머리가 아래로도 쏠리고 엉덩이가 살짝 들리면서 공간이 나겠죠. 이렇게 이렇게, 그죠, 그죠. 그 다음에 오른쪽 벨트 잡은 쪽으로 옆으로 그냥 하면 이 사람 머리가 살아나니까 앞으로 밀 수도 있어요. 그죠, 그죠. 그러니까 이 사람 머리는 그대로 땅에 박아둔 상태로 살짝 머리에 핀 박은 상태로 이렇게 저는 거에 안 움직이는 거죠. 이 상태에서 이 사람 공간 있으면 다시 또 리커버리 할 수 있으니까 고관절만 앞으로, 고관절만 이런 식으로 앞으로. 그럼 이거는 이제 뭐 이것도 되고 armbar도 되고 다 할 수 있겠죠. 한 번만 더 할게요. 벨트 잡으시고 이게 안 돼. 겨드랑이가 너무 타이트해요. 그죠? 그럼 요걸로 팔꿈치를 상대방 여기 등 꾹 눌러주시면 지금 머리가 앞으로 쏙 튀어나왔어요. 그죠? 그러면서 상대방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쏠릴 거예요. 그러면 여기 공간을 저희가 뺏기가 쉬워요. 잡기도 쉽고. 잡으실 때는 항상 thumbless로 잡을 거예요. 이거를 이렇게 잡으면 제가 넘기면서 제 오른손 엄지손가락이 되게 아플 거예요. 그래서 thumbless 잡고 항상 제 몸 그대로 이 사람 머리 쪽에서 이렇게 톡, 그리고 고관절 앞으로 이렇게. 네, 여기까지 한 번씩만 더 해볼게요. 일반적으로 이렇게까지 방어하지 않을 거예요. 보통 스파링 하다 보면 내가 일어나고 싶어하고 다시 가드를 가고 싶어하지, 이렇게 극단적으로, 그죠? 이렇게 극단적으로 막 방어를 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쓰기에는 좀 더 편하게 사용하시겠죠. 방금은 저희가 겨드랑이를 다 닫아놓고 억지로 집어넣었다면 일반적으로 롤링할 때처럼 대충 이렇게 있었어요. 그러면 되게 쉽게 쓸 수 있는 거예요. 이렇게 팔 잡지 않아도 팔이 들리니까 이렇게만 제가 걸어놔도 그냥 이렇게 하고 할 수 있는 거죠. 근데 우리의 목적이 원래 터틀 공격할 때 우리가 백을 잡고 싶었어요. 그죠? 백 그랩을 잡고 싶었어요. 이거랑 연관을 해서 연결을 해서 써보면 이 상태에서 저희가 똑같이 그랩을 잡고 넘겼네요. 이렇게 됐어요. 본능적으로 이 사람이 사이드가 잡힐 거 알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려고 할 거예요. 그렇죠? 다시 이렇게 돌아가려고 한단 말이죠. 그때를 우린 노릴 거예요. 아까 우리가 마지막 동작이 이렇게까지 였어요. 이거 딱 하면은 뭐 생각나죠? 이 사람 뭐 방어할 것 같아요? armbar 방어하겠죠. 그죠? armbar 방어할 거란 말이죠. 이 상태에서 이거 발 그냥 빼주시면 돼요. 이렇게. 여기 옳았구나 하고 넘어갈 거예요. 이때 윗다리가 먼저 올라가면 떨어져요. 붕 이렇게. 항상 아랫다리 먼저. 팔 잡고 있는 상태에서 아랫다리가 무릎이 들어갈 거예요. 터틀이 돼 있을 때 일반적으로 우리가 백을 잡을 때 이렇게 넣는단 말이죠. 무릎이 들어갈 거예요. 쑥 이렇게 이 상태로. 그리고 이 사람을 제가 누우면 돼요. 그냥 쑥 누우면 윗다리 아랫다리 이렇게. 다시 당근을 연결 안 하고 터틀에서 그냥 하셔도 똑같아요. 이거 넣기가 생각보다 힘들어요. 무릎 넣는 게 훨씬 편하단 말이죠. 무릎, seat belt, seat belt. 이 다리가 올라가면 떨어져요. 이렇게 무릎 넣은 상태에서 잡고 제가 제 어깨를 대고 뒤로 누우면서 이쪽 훅, 이쪽 훅. 이게 훨씬 힘싸움을 안 해도 된다는 얘기죠. 이 상황에서 어느 쪽이든 백 들어갈 때 이 발 이렇게 막힌다는 거죠. 그러니까 무릎으로 이렇게 넣을 거예요. 넣고요. 잡고 제 어깨에 닿으면서 대각선적으로 굴르면 한 발이 들어갈 거예요. 그때 요 발 이렇게 하면 seat belt 그립에다가 백 그립까지 훅까지 다 들어갔죠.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둘, 셋. 일부러 하다 보면은 내가 터틀에서 백을 안 잡고 자신 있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러면 가드에서 이렇게 하다가 웬만큼 패스 달라 그러면 그냥 터틀로 가요. 그리고 이 사람이 막 왔다 갔다 할 때 기다린 다음 다시 또 가드를 돌아가시고 이런 분들이 계시거든요. 자기의 터틀을 믿고 있는 사람을 어떻게 공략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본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수업을 할 때 역시 터틀을 공략하는 법을 할 텐데, 오늘은 어떻게 보면은 백 그랩 혹은 백 그랩이 아니더라도 내가 유리한 포지션으로 끌고 가는 방법에 대해서 했어요. 그죠? 다음에는 포지션이 아니라 터틀로 방어하고 있는 사람한테 적용할 수 있는 submission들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오늘 수업 관련해 갖고 뭐 의문점 있으시거나 그러신 분들 있으실까요? 없으실까요? 네, 그러면 모이셔서 인사하고.